십. 이론적인 별의 이상한 유형들. 인류는 초기 역사부터 별에 매료되어 왔습니다. 현대과학으로 우리는 별에 대해 많은 것을 알고 있으며 그들의 다양한 유형과 구조를 포함하여 이에 대한 지식이 계속 발전 중입니다. 이 주제에 대한 지식은 아직 발전 중이며 천체물리학자들은 우리 우주에 존재할 수 있는 다양한 이론적인 별들을 제안해왔습니다. 이론적인 별들과 함께 별과 유사한 객체들도 있습니다. 별처럼 보이고 행동하지만 주로 화학구조와 핵융합 에너지 원천과 같은 표준 특성이 없는 천체 구조입니다. 이 목록의 객체들은 물리학 연구의 전선에 있으며 직접 관측된 적이 없습니다. 아직. 십. 쿼크 별. 별은 생명의 끝에서 블랙홀, 흰외성 또는 중성자별로 붕괴할 수 있습니다. 만약 별이 초신성으로 폭발하기 전에 충분히 밀도가 높다면 별의 잔해는 중성자별을 형성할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나면 별은 극도로 뜨거워지고 농도가 높아집니다. 그 정도의 물질과 에너지로 별은 자기 자신으로 무너지려고 시도하고 특이점을 형성하려고 하지만 중심의 페르미온 입자, 이 경우는 중성자는 폴리 제외 원리를 따릅니다. 즉, 중성자는 동일한 양자 상태로 압축될 수 없으므로 무너지는 물질에 반발하여 평형에 도달합니다. 수십 년 동안 천문학자들은 중성자별이 평형에 머무를 것이라고 가정해왔습니다. 그러나 양자 이론이 더 발전함에 따라 천체물리학자들은 중성자 핵의 압력이 실패할 때 새로운 유형의 별이 발생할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이를 쿼크 별이라고 합니다. 별의 물질 무게가 증가함에 따라 중성자가 up 및 다운 쿼크로 분해되는데 이는 강한 압력과 에너지 속에서 프로톤 및 중성자와 같은 하드론을 생성하는 대신 자유롭게 존재할 수 있습니다. 이상한 물질이라고 불리는 이 쿼크의 혼합물은 정상적인 중성자별보다 훨씬 높은 밀도를 가질 것입니다. 천체물리학자들은 아직도 이러한 별들이 어떻게 형성될지에 대해 논쟁 중입니다. 어떤 이론은 블랙홀이나 중성자별을 형성하는 데 필요한 질량 범위 사이에 있는 축적 별 질량 때문에 발생하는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다른 연구자들은 더 이상한 메커니즘을 이론화했습니다. 선도적인 이론은 쿼크별이 이미 존재하고 있던 물질에 밀집한 패키디 중성자별과 충돌하여 핵으로 된 별의 핵을 이식시키며 변환을 시작할 때 발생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렇게 되면 중성자별은 중성자별 물질의 표면을 유지하게 되어 중성자별처럼 보이지만 이상한 물질 핵을 가지게 됩니다. 쿼크별이 아직 발견되지 않았지만 관측된 많은 중성자별이 실제로 쿼크별일 수 있다고 여겨집니다. 구. 전자 약성별. 쿼크별이 블랙홀로 변하기 전에 별의 마지막 단계로 보일 것 같다면 물리학자들은 최근에 쿼크별과 블랙홀 사이에 존재할 수 있는 또 다른 이론적인 별을 제안했습니다. 이를 전자 약성별이라고 부르며 별의 물질 무게로 인한 별의 중심에 이상한 물질 핵을 유지하는 복잡한 약한 핵력과 전자기력 상호작용 덕분에 평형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전자 약성별에서 별의 무게로 인한 압력과 에너지가 쿼크별의 핵으로 압력이 높아집니다.
에너지가 증가함에 따라 전자기력과 약한 핵력이 혼합되고 두 힘이 구별되지 않게 됩니다. 이 에너지 수준에서 핵의 쿼크는 렙톤, 즉 전자와 뉴트리노 등으로 분해됩니다. 대부분의 이상한 물질은 뉴트리노로 변할 것이며 방출된 에너지는 별의 붕괴를 막기에 충분한 외부 힘을 제공합니다. 연구자들은 전자 약성별을 찾는 데 관심을 가지고 있으며 그 이유는 핵의 특성이 뉴트리노 등의 조기 우주의 일부를 닮아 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주의 역사에서 이 시기에는 약한 핵력과 전자기력 간의 차이가 없었습니다. 이 시기에 대한 이론을 구성하는 것은 어려웠으므로 전자 약성별을 찾으면 우주론적 연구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전자 약성별의 핵은 우주에서 가장 밀도가 높은 물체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전자 약성별의 핵은 사과 크기이지만 지구 두 개의 질량을 가진 것과 같은 질량을 포함하여 이제까지 관측된 별 중 가장 밀도가 높은 별이 될 것입니다. 팔. 손즈 지트코우 객체. 천구백칠십칠 년 킵 손즈와 안나 지트코우는 손즈 지트코우 객체 티제트오라고 불리는 새로운 유형의 별에 대한 논문을 발표했습니다. 티제트오는 적색 초거성과 작고 밀도가 높은 중성자별이 충돌하여 형성되는 하이브리드 별입니다. 적색 초거성은 극도로 큰 별이기 때문에 중성자별이 내부 대기권을 뚫기까지 수백 년이 걸릴 것입니다. 계속해서 별 속으로 침투하면 두 별의 공전 중심, 바리센터, 이 초거성의 중심 쪽으로 이동합니다. 결국 두 별이 융합되어 대형 초신성과 마침내 블랙홀을 초래합니다. 관측 시 티제트오는 처음에 전형적인 적색 초거성처럼 보일 것입니다. 그러나 티제트오는 적색 초거성에 대한 일반적인 특성과는 조금 다르게 여러 이상한 특성을 가질 것입니다. 그 화학적 조성뿐만 아니라 침투 중인 중성자별은 내부에서 라디오파 발생을 일으킬 것입니다. 티제트오를 찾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일반적인 적색 초거성과는 미묘하게 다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티제트오는 우리 은하의 근처가 아닌 별이 더 밀접하게 위치한 은하의 중심 쪽에 형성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는 천문학자들이 식인성 별을 찾기 위해 노력하지 않게 만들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사 년에는 초거성 에이치브이 이천백십이가 가능한 티제트오로 발표되었습니다. 연구자들은 에이치브이 이천백십이가 전형적인 적색 초거성에 비해 비정상적으로 높은 금속성 요소를 가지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에이치브이 이천백십이의 화학 조성은 천구백칠십 년대 소원과 자이카오의 이론화한 것과 일치하므로 천문학자들은 칠. 얼어붙은 별. 표준별은 수소 연료를 핵융합하여 헬륨을 생성하고 이 과정의 외부 압력으로 자체를 지탱합니다. 그러나 수소는 영원히 지속될 수 없으며 결국 별은 더 무거운 원소를 태우게 됩니다. 불행히도 이러한 무거운 원소에서 발생하는 에너지는 수소보다 적고 별은 식게 됩니다. 별이 결국 초신성으로 폭발하면 우주의 새로운 별과 행성을 형성하는 금속성 원소를 씨 뿌리게 됩니다. 우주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점점 더 많은 별이 폭발하고 금속성 콘텐츠가 증가할 것으로 천체물리학자들은 보여주었습니다. 과거에는 별에 거의 금속이 없었지만 미래에는 별이 크게 증가하고 금속 콘텐츠가 크게 증가할 것입니다. 우주가 늙어감에 따라 금속성이 훨씬 더 많은 종류의 금속 별이 형성될 것이며 그중 하나가 가정상 얼어붙은 별입니다. 이러한 유형의 별은 천구백구십 년대에 제안되었습니다. 우주에 금속이 풍부하면 새로 형성되는 별이 주로 새로운 별이 메인 시퀀스 별이 될 때까지 영 도 섭씨 삼십이 degree Fahrenheit에서 핵융합을 유지할 수 있는 훨씬 낮은 온도로 유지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별은 얼어붙고 얼음 구름에 둘러싸여 있을 것입니다. 먼 미래에는 이러한 얼어붙은 별이 차가운 우울한 우주에서 대부분의 정상별을 대체할 것입니다. 육. 자기구궁 영원히 축소하는 물체. 블랙홀에 관련된 많은 혼란스러운 특성과 역설이 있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블랙홀 수학에서의 문제에 대처하기 위해 이론가들은 다양한 별과 유사한 객체들을 제안했습니다. 이천삼 년에 과학자들은 블랙홀이 사실 singularity가 아니라는 것을 제안했으며 자기구궁 영원히 축소하는 물체, 엠이씨오라고 불리는 독특한 유형의 별입니다. 엠이씨오 모델은 일반적으로 생각되는 것처럼 블랙홀의 경우가 아니라 matter가 중력에 압도되어 자기 자신으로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엠이씨오에서는 서브원자 입자가 충돌하여 생성된 방사선이 별의 핵의 핵심에서의 합병 에너지와 유사한 외부 압력을 생성합니다. 이로써 엠이씨오는 상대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합니다. 이는 이벤트 호라이즌을 형성하지 않으며 결코 완전히 무너지지 않습니다. 블랙홀은 최종적으로 자체에 무너져 사라지지만 엠이씨오는 무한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따라서 엠이씨오는 영원히 축소되는 상태로 진입합니다. 엠이씨오 이론은 블랙홀의 정보 파괴와 같은 많은 블랙홀 문제를 해결합니다. 엠이씨오는 흥미로운 이론일 수 있지만 물리학 커뮤니티에서는 큰 회의론을 받았습니다. 퀘이사는 일반적으로 발광하는 회전하는 블랙홀로 믿어지기 때문에 천문학자들은 엠이씨오의 정확한 자기적 특성을 가진 퀘이사를 찾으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단정적으로 발견된 것은 없었지만 블랙홀을 찾는 새로운 망원경은 이론에 더 많은 빛을 던질 것입니다. 현재까지 엠이씨오는 블랙홀 문제에 대한 흥미로운 해결책이지만 주요 후보는 아닙니다.
오. 인구 삼 별. 우리는 이미 모든 것이 너무 금속적이 되어 뜨거운 별이 형성될 수 없을 때 우주의 끝에 존재하는 얼어붙은 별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스펙트럼의 다른 끝에 있는 별은 어떤가요? 큰 폭발에서 남아있는 원시가스로 이루어진 이 별들은 진구 삼별이라고 불립니다. 별의 인구 체계는 천구백사십 년대 올터 바더에 의해 고안되었으며 별의 금속 내용을 설명했습니다. 인구가 높을수록 금속 내용이 높아집니다. 오랫동안 두 가지 별 인구만 존재했지만 논리적으로 인구 I 및 인구 이라고 명명, 현대 천체 물리학자들은 빅뱅 이후 바로 존재했을 별들에 대한 심각한 연구를 시작했습니다. 이러한 별들은 무거운 원소가 전혀 없었습니다. 그들은 수소와 헬륨으로 완전히 구성되어 있었으며 리튬의 흔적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인구 삼별은 엄청나게 밝고 거대했으며 현재의 대부분의 별보다 크기가 컸습니다. 그들의 핵은 일반 원소뿐만 아니라 어두운 물질 소멸 반응에 의해 구동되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극히 수명이 짧았으며 약 이백만 년 정도만 지속되었습니다. 결국 이러한 별들은 모든 수소와 헬륨 연료를 태우고 그 연료를 더 무거운 금속 원소로 융합하며 폭발하여 무거운 원소를 우주 곳곳에 흩뿌렸습니다. 초기 우주에서는 그 어떤 것도 살아남지 않았습니다. 만약 아무것도 살아남지 않았다면 왜 우리는 그들에 대해 신경 쓰는 걸까요? 천문학자들은 인구 삼별에 매우 관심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별들은 우리에게 빅뱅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와 초기 우주가 어떻게 진화했는지에 대한 더 나은 이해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이 시도에서 빛의 속도는 천문학자의 친구입니다. 빛의 속도의 일정한 값으로 천문학자가 극도로 먼 별을 찾을 수 있다면 실제로 과거로 돌아볼 수 있습니다. 포르투갈 우주물리학 및 우주과학연구소에서의 연구팀은 지구로부터 이전에 시도된 어떤 것보다 먼 거리의 은하를 관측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은하로부터의 빛은 빅뱅 이후 몇백만 년 이내에 온 것이며 인구 삼별의 빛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별들을 연구하는 것은 천문학자들에게 시간을 되돌아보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인구 삼별을 연구함으로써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이 초기 별들은 우주를 인간의 존재에 필요한 생명을 위한 필수적인 요소로 씨 뿌렸습니다. 사. 준별. 준성, quasi-star은 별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물체인 퀘이사, 퀘이자어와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준별은 초기 우주에만 존재할 수 있는 이론적인 별 유형입니다. 위에서 언급한 티제트오와 유사하게 준별은 식인성 별이었지만 가운데에 다른 별 대신 블랙홀이 있었습니다. 준별은 대량의 인구 삼별에서 형성되었을 것입니다.
일반적인 별이 무너지면 초신성이 발생하고 블랙홀이 남습니다. 준별의 경우 원자 핵물질의 높은 외부층은 핵중심의 에너지 붕괴에서 발생하는 에너지 폭발을 흡수하고 초신성이 발생하지 않은 채 그 자리에 남아 있었습니다. 별의 외부 껍질은 유지되고 내부는 블랙홀이 형성되었습니다. 현대 합병에너지로 지탱되는 현대별처럼 준별은 평형에 도달할 것이지만 핵융합 에너지만큼이 아니라 더 많은 에너지로 유지되었을 것입니다. 블랙홀 코어에서 방출된 에너지는 중력붕 괴에 대항하기 위한 외부 압력을 제공했을 것입니다. 준별은 내부 블랙홀로 떨어지는 물질에 의해 급격하게 영양을 공급받았을 것이며 에너지를 방출했습니다. 대량의 에너지 방출로 준별은 극히 밝았으며 태양의 약 칠천 배 더 무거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준별은 약 백만 년 후에 외부 껍질을 잃고 막대한 블랙홀만 남게 되었습니다. 천체 물리학자들은 고대의 준별이 대부분의 은하 중심에 있는 초대형 블랙홀의 원본 소스였을 것이라고 이론화했습니다. 은하수는 이러한 독특하고 이례적인 고대의 별 중 하나로 시작되었을 수 있습니다. 삼. 프레온 별. 시대를 초월하여 천문학자들은 물질의 가장 작은 가능한 분할이 무엇인지에 대해 논쟁해왔습니다. 프로톤, 뉴트론, 전자의 관측을 통해 과학자들은 우주의 기본 구조를 찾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과학이 전진함에 따라 더 작고 더 작은 입자가 발견되었으며 이는 우리 우주에 대한 우리의 관념을 재창조했습니다. 이론적으로 이것이 영원히 계속될 수 있지만 일부 이론가들은 프레온을 자연의 가장 작은 청크로 제안했습니다. 프레온은 공간 차원이 없는 점 입자로 물리학자들은 종종 전자를 포인트 입자로 설명하지만 그것은 편리한 모델에 불과합니다. 이론적으로 프레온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이들은 가장 기본적인 서브원자 입자가 될 것입니다. 비록 현재는 프레온 연구가 유행하지 않지만 이는 과학자들이 프레온으로 이루어진 별이 어떻게 보일지에 대해 논의하는 데 방해되지 않았습니다. 프레온 별은 극히 작아서 어딘가에는 쥐와 축구공 크기 사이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작은 영역에는 달의 질량이 포함될 것입니다. 프레온 별은 천문학적 기준으로는 가볍지만 관측된 물체 중에서 가장 밀도가 높을 것입니다. 이런 작은 별들은 매우 어렵게 볼 수 있을 것이며 중력 렌즈와 감마선 방사선 관측으로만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감지하기 어려운 성질로 인해 일부 이론가들은 프레온 별을 어두운 물질의 후보로 제안했습니다. 그러나 입자 가속기의 연구원들은 프레온을 찾는 대신 힉스 보존 입자 연구에 중점을 두고 있으므로 프레온의 존재가 증명되거나 반박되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릴 것입니다.
이. 플랑크 별. 블랙홀에 관한 가장 흥미로운 질문 중 하나는 그 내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입니다. 수많은 영화, 책 및 논문이 이 문제에 관해 출판되어 왔으며 이는 환상적인 것부터 과학적으로 매우 높은 수준의 것까지 다양합니다. 물리학 커뮤니티에서는 합의점이 없습니다. 종종 블랙홀의 중심은 무한한 밀도와 공간 차원이 없는 singularity로 설명되지만 그게 실제로 무엇을 의미하는 건지는 어떤지 알 수 없습니다. 현대 이론가들은 그 모호한 설명을 뛰어넘어 실제로 블랙홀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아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이론 중에서도 가장 흥미로운 것 중 하나는 블랙홀 중앙에 별이 포함된 플랑크 별이라 불리는 것입니다. 플랑크 별 제안의 동기는 블랙홀 정보 역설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블랙홀이 단지 점 singularity로 간주되면 블랙홀로 들어갈 때 정보가 파괴되어 보존 법칙을 위배하는 불행한 부작용이 발생합니다. 그러나 블랙홀 가운데 별이 있다면 이 문제를 해결하고 블랙홀 이벤트 Z 포인트의 문제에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 이론 중에서 플랑크 별은 에너지 밀도가 플랑크 밀도에 가까우면서도 정상적인 핵융합을 지원하는 별이라는 것입니다. 에너지 밀도는 공간의 특정 영역에 포함된 에너지의 양을 측정하는 것이며 플랑크 밀도는 엄청나게 큰 숫자로 십오 엑스 십구 십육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이것은 우주가 빅뱅 직후에 포함하고 있던 에너지의 양입니다. 불행하게도 플랑크 별이 블랙홀 안에 존재한다면 볼 수 없을 것이지만 이는 여러 천문학적 역설을 해결하는 흥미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합니다. 일. 퍼즈볼. 물리학자들은 복잡한 아이디어에 재미있는 이름을 지어내는 것을 좋아합니다. 퍼즈볼은 당신을 즉사시킬 수 있는 치명적인 우주 영역을 설명하기 위해 문자 이론의 아이디어를 사용하려는 시도에서 나온 가장 귀여운 이름입니다. 퍼즈볼 이론은 문자 이론의 아이디어를 사용하여 블랙홀을 설명하려는 시도에서 나온 것입니다. 따라서 퍼즈볼은 열핵융합으로 지탱되는 불투명한 플라즈마가 아니라 그 자체의 내부 에너지에 의해 지탱되는 엉겨붙은 에너지 문자의 지역입니다. 위에서 언급했듯이 블랙홀에 관한 주요 문제 중 하나는 그 내부가 무엇인지 알아내는 것입니다. 이 심각한 문제는 관측 및 이론적 미스터리입니다. 표준 블랙홀 이론은 다양한 모순점을 제시합니다. 스티븐 호킹은 블랙홀이 증발한다는 것을 보여주었는데 이는 블랙홀 안에 있는 정보가 영원히 소멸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블랙홀의 모델은 표면이 들어오는 입자를 증발시키는 고에너지의 화염벽인 것으로 나타납니다. 무엇보다 양자역학의 이론은 블랙홀 singularity에 적용될 때 작동하지 않습니다. 퍼즈볼은 이러한 우려에 대처합니다. 퍼즈볼이 무엇인지 이해하려면 우리가 종이 조각처럼 생각하는 이차원 세계에서 살고 있다고 상상해 봅시다.
누군가 우리에게 종이에 실린 원통을 올리면 우리는 그것을 이 차원 원으로 인식할 것입니다. 우리 우주에는 더 높은 차원의 구조가 존재할 수 있다고 상상할 수 있습니다. 문자 이론에서는 이를 brane이라고 부릅니다. 더 높은 차원의 brane이 존재한다면 우리는 사 차원 감각과 수학으로만 인식할 수 있을 것입니다. brane이 존재한다면 우리가 블랙홀이라고 부르는 것이 실제로는 우리의 사 차원 시공간과 상호작용하는 더 높은 차원의 문자 구조의 교차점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랙홀은 실제로 singularity가 아니라 우리의 시공간과 더 높은 차원의 문자가 교차되는 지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교차점이 fuzzball입니다. 이는 약간 낯선 개념이며 여전히 뜨거운 논쟁의 대상입니다. 그러나 블랙홀이 실제로 fuzzball이라면 많은 패러독스를 해결합니다. 또한 fuzzball은 블랙홀과 다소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 차원 singularity 대신 fuzzball은 명확한 부피를 가지고 있지만 정확한 이벤트 Z point가 없어 fuzz한 가장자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물리학자들이 양자기계 원리를 사용하여 블랙홀을 묘사할 수 있게 합니다. 더불어 fuzzball이라는 용어는 과학 용어 중에서도 정말로 재미있는 이름 중 하나입니다.